바르사 떠날 수아레스, 유벤투스-레스터 아약스 관심. 스포티비뉴스 한준 기자. 로날트 쿠만 FC 바르셀로나 감독이 전화 면담을 통해 전력 외 선수로 분류한 우루과이 공격수 루이스 수아레스가 새 팀을 찾기 시작했다. 당초 바르셀로나 잔류 의지를 가졌던 수아레스는 리오넬 메시까지 팀을 떠나기로 하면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이적을 추진하고 있다. 스페인 스포츠 신문 마르카는 이십팔 일 인터넷판 뉴스에서 수아레스를 원하는 팀이 다수라고 보도했다. 수아레스를 원하는 팀은 곤살로 이과인과 결별할 예정인 유벤투스, 수아레스의 첫 유럽 클럽 아약스다. 새로 등장한 팀은 최근 제이미 바디와 연장 계약을 체결한 레스터시티다. 레스터시티는 이천십구 이십 시즌 브렌단 로저스 감독과 돌풍을 일으켰으나 시즌 막판 아쉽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놓쳤다. 오 위를 기록한 레스터시티는 유로파리그 본선에 나선다. 데이비드 베컴이 구단주로 운영 중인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인터 마이애미도 지속적으로 수아레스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도 바르셀로나에서 서른여섯 경기에 나서 이십일 골을 넣은 수아레스는 최근 잦은 무릎 부상으로 경기력이 떨어졌다는 평가 속에 바르셀로나가 이적 리스트에 올렸다. 스포티비뉴스 한준 기자. 저작권자 스포티비 뉴스 무단전재 및 자배포 금지.